골든에이지를 찾아주신 여러분, 오늘도 삶의 지혜를 함께 나누는 이 시간입니다. 편안히 들으시고 공감되신다면 다음 이야기들도 함께 해주세요. 73세 박정수 씨는 하루하루가 막막했습니다. 40년간 직장 생활을 하다가 은퇴 후 갑자기 찾아온 24시간의 빈 공간이 생겼기 때문이에요. 아침에 눈을 떠도 할 일이 없어서 그냥 누워만 있었죠. TV만 멍하니 바라보며 나는 왜 이렇게 쓸모없어졌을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단 4주 만에 박정수 씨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는 게 즐거워졌고 새로운 사람들과 어울리며 웃음이 끊이지 않게 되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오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도 그 비밀을 알게 될 겁니다. 한 장. 은퇴 후 찾아오는 충격적인 현실. 은퇴를 하고 나면 처음 며칠은 정말 자유롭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동안 못했던 일들을 하나씩 해보겠다고 다짐하죠. 최근 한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 중 80%가 TV 시청을 주요 취미로 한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이 자유로운 시간이 3개월쯤 지나면 달라집니다. 매일 나가던 직장에 나가지 않는 것. 나를 채워줘야 할 무언가가 사라진 것. 평생 꽉 찬 삶을 살아왔던 분들에게 빈 공간은 처음엔 여백이지만 나중엔 고통이 됩니다. 24시간이 완전한 백지가 되어버린 거예요. 아무것도 나를 채워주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면 갑자기 황당해집니다. 우주 한가운데 내가 버려진 듯한 느낌을 받으면서 그때부터 조급해지기 시작해요. 나는 도대체 일평생 살아가면서 취미 하나 없이 이렇게 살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무료함을 넘어서 우울감까지 찾아옵니다. 의학 전문가들은 노인 우울증은 은퇴 후 과거의 역할이 상실된 데 따르는 외로움, 허탈감, 무기력감이 주 원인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은퇴하기 전에 반드시 내 삶의 여백을 무엇으로 채울지 미리 생각해 봐야 합니다.
두 장. 박정수 씨에게 일어난 기적 같은 변화. 다시 박정수 씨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73세 박정수 씨는 상담센터를 찾아왔습니다.
나는 할 일이 없어요. 24시간 아무것도 못하는 바보 같아요.
상담사가 물었습니다.
바보 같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이 있어야 돼요. 직장을 다녀야 돼요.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73세예요.
73세에 누가 당신을 고용해 줄까요?
아무도 안 써줄 것 같아요. 그래서 우울해요.
그때 상담사가 제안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취직을 시켜드릴게요. 대신 보수는 없습니다.
일만 있으면 돼요.
그럼 일주일을 꽉 차게 일을 드릴게요. 약속하세요.
그렇게 박정수 씨와 함께 아침 9시부터 저녁 7시까지 빡빡한 스케줄을 짰습니다. 첫째, 복지관에 가서 프로그램 5개를 등록했습니다. 둘째, 자원봉사 활동을 하나 선택했습니다. 셋째, 일주일에 한 번 3시간짜리 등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자 박정수 씨가 말했습니다.
죽겠어요.
2주일이 지나자 또 말했습니다.
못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건 잘 성취하고 어떤 건 덜 성취했지만 꾸준히 해나갔습니다. 3주째 되자 조금 자리가 잡힌 것 같다고 했습니다. 4주째가 되니까 이거 일상이 꽉 차서 바빠서 정신이 없다고 말했어요. 한 달 후 상담사가 물었습니다.
외로우시다며요? 우울하시다며요?
박정수 씨가 대답했습니다.
우울할 새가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저는 알았어요. 저는 이런 사람이더라고요. 어떤 것을 하면서 기뻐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감격하고, 산에 오르면서 쾌감을 느끼는 사람이더라고요.
박정수 씨는 그동안 한 번도 주기적으로 산에 올라본 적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한 자원봉사도 해본 적이 없었고요. 자신을 위한 교육을 받아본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달라졌습니다. 교육을 받으면서 마음의 지평을 넓혀가고 다른 사람을 돕는 기쁨 속에 빠져보고 산 정상에 올랐을 때의 성취감도 경험하게 된 거죠.
세 장. 취미의 진짜 정의와 중요성. 취미란 무엇일까요? 많은 분들이 취미를 할 일 없을 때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취미는 다릅니다. 취미는 전문성과 재미가 만나는 지점입니다. 충분히 숙련되어야 하고 그러면서도 재미있어야 해요. 취미는 어떤 한 세계 속에 빠져서 자기만의 무아지경에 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자기만의 기쁨의 세계를 구축하는 것이죠. 내가 딱히 좋아하는 것도 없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무거나 해보세요. 재미있는 것도 해보고 없는 것도 해보고요. 이것저것 해봐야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 거 아니에요. 아무것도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나는 내 인생의 기쁨을 원합니다 라고 하는 건 게으른 완벽주의자예요. 머릿속에는 모든 걸 다 갖추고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게을러서 아무것도 하지 않아서 어떤 기쁨도 얻지 못하는 거거든요. 낯선 것도 해보고 좋은 것도 해보고 나쁘다고 생각했던 것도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쉬는 건 나쁜 거라고 생각했다면 한번 멍 때리기도 해보는 겁니다. 그게 나쁜 건 아니잖아요. 혼자서 정보가 부족하다 생각하시면 인터넷이 많은 것들을 도와줍니다. 복지관에 가보세요. 서예를 한다든지 수채화를 한다든지 스포츠 댄스를 한다든지 서예의 세계가 놀라운 세계입니다. 수채화의 아름다움 속에 빠지면 헤어나지 못해요. 리폼 같은 것들도 있더라고요. 내가 무슨 바느질도 할 줄 모르는데 무슨 리폼이야. 남자분이 이것에 빠져서 정신 못 차리는 분을 많이 만났거든요. 그 세계에 들어가서 맛도 보지 않고 그 세계가 별로다라고 생각하는 건 그 세계를 모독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의 기쁨에 들어갈 길을 셔터를 내리는 것과 똑같아요. 내장 꼭 시작해야 할 취미, 10쪽 독서법. 저는 50대 이후에 꼭 가졌으면 하는 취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독서입니다.
나이가 50 넘으니까 눈도 잘 안 보여요. 무슨 독서예요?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독서 중에서도 10쪽 독서를 권해드려요. 방법은 간단합니다. 서점이나 도서관에 정해진 날짜와 시간에만 가세요. 예를 들어 토요일 오전에 늘 간다면 그 시간을 꼭 지키는 겁니다. 그리고 딱 10페이지만 읽고 오는 거예요. 10페이지만 읽고 그 중에 좋은 말들을 공책에 적어 오세요. 그리고 한 주간 그것을 외우는 겁니다. 단어 하나, 문장 하나 이렇게 외우고 그거 써먹어가면서 지내면 나는 다른 사람이 된다는 걸 두 달도 안 돼서 느낄 겁니다. 재미있기도 하고 즐겁기도 하고 나만의 지적인 능력을 활용하기도 하고 동시에 어디 가서 얘기할 때도 유식한 사람이 될 거예요. 요즘처럼 빠르게 세상이 변하는 동안에 나만 뒤처진 것 같아서 패배자 같은 느낌을 갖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독서가 활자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에게 굉장히 익숙하게 우리를 성장시키는 과정이에요. 그래도 난 옛날에 책 읽은 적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옛날에 한 번쯤 들어봤던 책을 읽으면서 환호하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어요. 다 읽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10페이지만 읽으세요. 베스트셀러든 아니든 내가 아는 책이든 모르는 책이든 장르도 상관없어요. 도서관에 가면 빌릴 수 있고 서점에 가서도 서서 10페이지 읽는 건 충분히 가능합니다. 5장. 함께하면 더 즐거운 취미 생활. 혼자 하는 건 지겨워요. 같이 하면 재밌어요. 배움을 함께 나누는 사람들과 동아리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심지어 연애하는 분들, 부부들도 이렇게 해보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 책을 가지고 카페에 가서 서로 책을 읽어요. 서로 다른 책을 읽어도 상관없고 같은 책을 읽어도 상관없어요. 책 읽고 서로 읽은 부분까지만 서로 얘기하기. 좋았던 것에 대해서 얘기하기. 그러면 공동의 취미도 생길 뿐만 아니라 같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상호 정보도 교환되고 서로가 가지고 있는 세계관도 넓혀가니까 굉장히 좋은 공통분모를 갖게 되거든요.
여섯장. 절대 하면 안 되는 취미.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취미가 있습니다. 바로 쇼츠 같은 짧은 동영상을 보는 거예요. 짧은 동영상들을 쭉 넘기면서 보면 재밌죠. 순간순간 지나가는데 이럴 때 뇌썩음 현상이 나타납니다. 좋은 것들을 기억할 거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바로 넘기고 바로 넘기고 하다 보면 아무것도 머리에 남는 것 없이 시간만 보내게 되는 거거든요. 더군다나 눈도 나빠지죠. 거기다가 다른 것에 몰입하느라고 다른 사람들과 대화할 기회마저 빼앗기게 되죠. 우리가 한 번에 어떤 정보를 볼 때, 그 정보를 처리할 때 최적의 개수가 5개에서 9개 정도입니다. 하지만 쇼츠는 너무 많은 정보가 한꺼번에 들어오기 때문에 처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무의미하게 계속 시간을 보내고 그냥 진공 상태에 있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어쩌면 진공 상태에서 혼자 웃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간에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주변을 한번 살펴보세요. 지하철을 타면 다른 사람들의 신발을 봅니다. 똑같은 신발을 신고 있는 사람이 거의 없어요. 같은 신발이라 하더라도 오래 신은 정도에 따라서 낡은 정도가 달라요. 그걸 보면서 아, 요새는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신발을 신는구나. 나이 든 사람들은 저런 신발을 신는구나. 각각의 취향도 보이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취향의 일관성이 보여요. 사람에 대한 관찰이 너무 재밌습니다. 7장. 나이에 맞는 취미 선택하기. 50세에서 60세 사이가 되신 분들, 몸이 굉장히 많이 망가집니다. 왜냐하면 아직 해도 될 것 같거든요. 몸이 아직 괜찮은 것 같으니까요. 20대, 30대와 같이 농구를 하시던 분이 계셨어요. 한 분은 여전히 농구를 하고 계시는데 괜찮아요. 다른 한 분은 20대와 계속 몸싸움하면서 농구하다가 무릎 관절이 완전히 망가져서 수술을 하게 된 상황에 맞닥뜨렸거든요.
나이가 든다는 건 스스로를 알아야 돼요. 내 몸 상태를 파악해야 되고, 내가 가지고 있는 전반적인 취향도 파악해야 되고, 내가 얼마큼 지출할 수 있는지도 알아야 되고, 내 몸을 얼마큼 쓸 수 있는지도 알아야 돼요. 자기 스스로를 너무 잠을 안 자거나, 너무 안 먹거나, 너무 많이 먹거나, 너무 많이 자는 일명 절도 없는 삶은 다 건강을 해칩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 몸의 절도, 삶의 절도가 굉장히 중요해져요. 자산 자체가 제한이 되거든요. 건강 자산, 돈에 대한 자산, 관계 자산 이런 것들이 다 축소 위기에 들어가기 때문에 이때의 남용은 젊을 때 남용하고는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절도 있는 삶, 절도 있는 건강, 절도 있는 돈에 대한 활용, 절도 있는 관계. 이런 것들을 잘 정립하려고 애쓰고 신경 쓰는 중년기 때의 관리가 어쩌면 노년기 때까지 잘 이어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중간 점검이에요. 8장. 반드시 집에서 나가야 하는 이유. 집에 오래 계시면 저절로 우울해져요. 그리고 오래 있으면 잘 걷지도 않습니다. 건강이 당연히 나빠지고요. 오래 있으면 사람 만날 일이 없어요. 밖에 나간다는 건 뭐냐면 적어도 나를 관리한다는 겁니다. 거울 보고 머리 한 번 더 빗고 계절에 맞는 옷을 입고 적절한 양말에 적절한 신발 신고 그렇게 밖을 나가는 거예요. 나간다는 건 몸을 움직인다는 얘기예요. 자리를 움직이고 상체 하체를 다 움직여서 우리가 걷는다는 건 온몸을 다 움직여야 비로소 성립될 수 있는 행동이거든요. 그렇게 걷는다는 건 어딘가를 갔다 온다는 거죠. 사람마다 갈 곳이 있고 약속이 있는 사람이 있지만 약속도 없고 갈 곳도 없는 분들도 계세요. 상관없습니다. 내가 정하는 거예요. 갈 곳이 없다 하더라도 상관없어요. 내가 갈 곳을 하나 정해놓으면 내가 그곳이 갈 곳입니다. 옆 동네 세 번째 전봇대를 찍고 와라. 내가 그곳을 정해놓고 그곳에 가서 터치다운하고 돌아오는 겁니다. 그게 나의 일과가 되고 일상이 되도록 하는 건데 그렇게 나갔다 오는 것만으로도 비타민 D도 합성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세상이 돌아가는 걸 눈으로 돌아보면서 아, 이렇게 달라지고 있구나 알아가는 겁니다. 우리 동네에 이런 사람들이, 젊은 사람들은 이런 옷을 입고 이런 스마트폰 들고 물건은 어떤 것이 생겨났고 광고는 어떻고 간판은 어떻게 달라지고 어떤 점포가 망하고 어떤 점포가 생겼는지, 건물은 어떻게 들어왔는지 세상의 변화를 그렇게 알아가는 겁니다. 나간다는 건 단순히 그냥 나감 자체로만 한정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의 첫 번째 생존을 알리고 그 다음에 스스로를 살피는 것, 스스로의 건강 상태를 알고 확장하는 것, 세상의 변화를 아는 것, 자기 목표를 성취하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다 포함된 복합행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매일 나가셔야 됩니다. 나만의 외출을 중년 이후로는 빠짐없이 해야 된다고 말씀드립니다. 특히 부부는 무조건 3시간 이상 서로 각자 나갔다 와야 돼요. 그리고 집안에 24시간 있으면서도 서로 외로움을 경험하게 되는 거거든요. 3시간 나갔다 오는 건 건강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세상이 어떻게 달라지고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한 대화 주제도 가져오는 거거든요. 부부는 3시간 이상 반드시 나갔다 올 것. 혼자 계시는 분들도 무조건 하루에 한 번은 한 군데 정해놓고 터치다운하고 올 것. 꼭 권해드립니다. 9장. 취미 생활 시작할 때 주의사항. 취미에 한 번 빠져보시면 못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가끔 비용이 없는 것만 찾는 분들이 계세요. 기쁨에는 다 비용이 들어갑니다. 조금씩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한 달에 나를 위해서 10,000원, 한 달에 나를 위해서 2만 원 정도 쓴다면 크게 문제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기쁨의 세계 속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빠져 있나 찾아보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내 친구는 뭘 하지? 나와 가까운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나? 나와 성향이 비슷한 사람들은 어떤 데서 기쁨을 얻나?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요즘 SNS 많이 하잖아요. 다른 취미 세계 속에 빠져 있는 분들이 SNS에 이것저것 막 올리잖아요. 근데 내가 해놓은 거 보면 형편없거든요. 기억하세요. 대단한 사람들은 대단한 꿈꾸고 대단한 성취하면 되는 거예요. 우린 소소한 사람들이잖아요. 우리 소소한 사람들은 소소한 꿈꾸고 소소한 성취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그만큼 하지 못한다고 해서 좌절할 게 뭐 있습니까? 왜 내 기쁨을 다른 사람의 기준에서 빼앗기려고 하세요? 내 기쁨은 작아도 내 기쁨입니다. 만끽하면 되는 거예요. 10장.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는 마음가짐. 내 인생의 좌표는 내가 정하고 내 인생의 계획도 내가 정하는 겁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나는 나라는 세계의 첫 번째 개척자가 되는 거거든요. 어떤 방식으로 내가 퇴직이나 은퇴한 이후에 내 삶을 만들어 갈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초등학교 1학년 때 처음부터 그리기 시작했던 그림일기처럼 첫 번째 계획 세우기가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만의 계획을 세우시고 일주일의 계획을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마시고 여러분만의 계획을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구도 내 인생 계획 세워주지 않고요. 남은 노년의 계획도 아무도 우리에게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게으른 사람은 없어요. 다만 실행하지 않는 사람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부터 계획 실행하시고 그 계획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들어 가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그 계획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지하철을 탈 일이 있다면 다른 사람들이 왜 계획 없이, 의미 없이, 할 일 없이 지하철 타느냐 고 하더라도 신경 쓰지 마세요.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사는 겁니다. 나는 나의 삶을 사는 거니까 그렇게 내 산에, 내 자원봉사에, 내 교육을 하는 그 모든 자리가 기쁨의 자리이자 성취의 자리라고 생각하거든요. 한국인들이 시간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게 아니에요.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그 맛을 아는 겁니다. 한 번도 놀아본 적이 없는 사람에게 이제 놀아라고 그러면 이거는 고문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우리는 일민족이라고 얘기될 정도로 남자들이나 여자들이나 다 일에 매진합니다. 남자들은 밖에 나가서 사회적으로 돈을 버는 일을 했다면 여성들은 아이들 키우면서 살림하면서 쉬지 않고 자기를 돌보지 않는 민족이라고 생각해요. 그랬다가 노년이 된다는 건 처음으로 자기와 맞닥뜨리는 시점이에요. 24시간을 거울 앞에 서서 나를 바라보는 시점인데 이럴 때 갑자기 너는 왜 내 자신을 돌보지 못하니 라고 탓하는 건 잘못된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은 평생 자식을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 인생을 살아가며 열심히 달려가듯 살아왔던 사람인데 너 이제 달리기 끝났어 라고 얘기하고 나머지는 아무것도 준비해주지 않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누가 준비해주지 않습니다. 내 인생은 내가 준비하는 거고 마침 우리는 퇴직이나 은퇴를 한 이후에 또 이제 아이들을 떠나보낸 이후에 내 인생에서 이제 내가 준비하는 것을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되는 거거든요. 너는 왜 노후를 준비하지 않았니? 너는 왜 남은 여생을 준비하지 않고 지하철만 타고 왔다 갔다 하니? 지하철 타는 게 뭐가 어때서요? 지하철 타고 내가 내 나름대로 스케줄을 만든 겁니다. 그분들이 할 일이 없어서 지하철을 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오늘 박정수 씨의 이야기를 통해서 은퇴 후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봤습니다. 처음엔 막막하고 우울했던 박정수 씨가 단 4주 만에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던 비밀. 그건 바로 자신만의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실행에 옮겼기 때문이었습니다. 복지관에서 새로운 취미를 배우고 자원봉사로 다른 사람을 도우며 산에 오르면서 자연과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죠. 그 과정에서 박정수 씨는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런 사람이더라고요. 어떤 것을 하면서 기뻐하고 다른 사람들을 도우면서 감격하고 산에 오르면서 쾌감을 느끼는 사람이더라고요. 이것이 바로 취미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중요한 건 완벽하게 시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무거나 해보세요. 재미있는 것도 없을 것 같은 것도 낯선 것도 모두 해보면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게 무엇인지 찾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혼자보다는 함께 할 때 더 즐거워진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부부든 친구든 새로 만나는 사람들이든 함께 취미를 나누면 더욱 풍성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매일 집에서 나가는 것입니다. 목적지가 있든 없든 옆 동네 전봇대라도 좋으니 나만의 외출 계획을 세워보세요. 그것만으로도 건강도 챙기고 세상의 변화도 느끼고 나 자신도 관리하게 되거든요. 여러분의 기쁨은 작아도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대단한 사람들은 대단한 꿈을 꾸면 되고 우리 같은 소소한 사람들은 소소한 꿈을 꾸고 소소한 성취를 하면 되는 거예요. 내 기쁨은 다른 사람의 기준에서 빼앗기지 마시고 온전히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누구도 여러분의 인생 계획을 세워주지 않습니다. 남은 노년의 계획도 아무도 책임져 주지 않아요. 지금부터 계획을 실행하시고 그 계획을 보다 의미 있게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 계획을 시작하시면서 기쁨의 산에 오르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의 좌표는 내가 정하고 내 인생의 계획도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은 여러분이라는 세계의 첫 번째 개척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골든에이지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하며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합니다.